안녕하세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 벌써 구월의 두 번째 날이고 며칠이 지나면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어, 추석 되기 전에 곡식을 거두고 집에 오는 가족과 손님들을 위해 준비하시는 어머니의 모습이 즐거운 추억으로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가 결혼해서 추석이 되면 며칠 전부터 무엇을 맛있게 준비해서 줄까 하는 즐거운 상상에 피곤한 줄 몰랐던 그 생각으로 쓴 추석이라는 시를 낭송해 드리고자 합니다. 추석. 나의 부뚜막처럼 따뜻한 오후같이 오순도순 이야기를 피우고 가진 것 없어도 풍성한 것 같은 진한 그리움 너머로 토실토실한 밤송이를 까서 그리운 옛 이야기로 뭉게뭉게 피우며 살았던 그 추억을 한 소쿠리 담고 모여 앉은 다정한 웃음이 모아진다. 사나흘은 벌써 지나갈까? 기다림은 좋게 개어 보내려고. 토란토란 알토란 같이 퉁퉁한 손가락 사이로 아이들 기다림이 부서졌다. 이것저것 챙기는 이목 저목 사이로 다른 휘영청 밝은 미소로 내 가슴에 들어왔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추석. 나의 부뚜막처럼 따뜻한 오후같이 오순도순 이야기를 피우고 가진 것 없어도 풍성한 것 같은 진한 그리움 너머로 토실토실한 밤송이를 까서 그리운 옛 이야기로 뭉게뭉게 피우며 살았던 그 추억을 한 소쿠리 담고 모여 앉은 다정한 웃음이 모아진다. 사나흘은 벌써 지나갈까? 기다림은 좋게 개어 보내려고.
토란토란 알토란같이 퉁퉁한 손가락 사이로 아이들 기다림이 부서졌다. 이것저것 챙기는 이목 저목 사이로 다른 휘영청 밝은 미소로 내 가슴에 들어왔다. 어, 곁에 두고 싶은 시에 오십에서 오십일이에요. 어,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 추석, 나의 부뚜막처럼 따뜻한 오후같이 오순도순 이야기를 피우고 가진 것 없어도 풍성한 것 같은 진한 그리움 너머로 토실토실한 밤송이를 까서 그리운 옛 이야기로 뭉게뭉게 피우며 살았던 그 추억을 한 소쿠리 담고 모여 앉은 다정한 웃음이 모아진다. 사나흘은 벌써 지나갈까? 기다림은 좋게 보내려고, 좋게 개어 보내려고. 토란토란 알토란같이 퉁퉁한 손가락 사이로 아이들 기다림이 부서졌다. 이것저것 챙기는 이목 저목 사이로 다른 휘영청 밝은 미소로 내 가슴에 들어왔다. 어, 이 추석을 쓰면서 제가 느꼈던 것을 적어본 게 있어요. 아, 한가위 같아라. 다른 사람을 대접한다는 것은 즐거운 일이다. 머리 무겁게 생각하면 할수록 내 자신이 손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 뭔가 주면서 받은 이들의 기쁨을 미리 내가 기뻐하는 그런 마음이기에 행복한 추석이었던 것 같아. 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비움으로써 풍성해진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배운다. 아, 그리고 위에 그 김소영 디자이너가 어, 디자인해 놓은 건데요. 달에, 달 속에 멋진 토끼님이 앉아 있어요. 굉장히 따뜻한 그런 어, 그림인데, 어, 저는 이게 거짓이라 해도 진실처럼 믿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 그림은 어, 축제를 그리다라는 것으로 제가 그랬던 거고요. 어, 저는 사람을 좀 <laughs> 이렇게 그려요. 어떤 축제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서 굉장히 좋은 그런 날이기도 하죠. 어, 제가 이 추석이라는 시를 어, 낭송해 드리면서 어, 축제를 그리다라는 이 그림을 어, 선택했던 것은 여러분이 이번 추석에는 축제처럼 계획하고 적극적으로 즐거운 그런 때기를 바라는 뜻에서 선택했는데 어떤가요? 탁월한 선택이죠? 음, 여러분도 저도 이번 추석에는 다른 어느 때보다 풍성하고 즐겁고 웃음 가득한 날들이기를 바랍니다. 음, 사랑합니다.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